네, 안녕하세요. 빈군이야기 빈군 이성빈 목사입니다. 와, 오늘 진짜 덥네요. 너무 더워, 너무 더워. 와, 좀 땀을 닦고 오겠습니다. 네, 어떻게 영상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내가 지금 땀을 너무 <laughs> 많이 흘리고 그래가지고요. 나중에 영상 확인해보고 만약에 좀, 아, 이건 안 되겠다 싶으면은 안 올릴게요. 오늘 아침에 영상을 하나 봤는데 한 학생이 중학교 때 따돌림을 당하고 억울한 상황 속에서 갑자기 한 그 따돌림을 주도했던 친구가 이제 사과를 했다라는 연락을 받았고 그걸 어떻게 해야 할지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영상을 보고 아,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. 그런데 그분이 되게 밝게 잘 그 어려움의 시간들을 극복해 나가셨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뭐 괜찮다라고 이렇게. 여러분들은 따돌림 당한 경험 있으세요? 저는 있어요. 초등학교 2학년 때. 전학을 왔고 저보다 덩치 큰, 저도 그때 덩치 컸는데 저보다 덩치 큰 아이들이 세 명이 있었어요. 제 옆에 그리고 뒤에. 근데 학교 다니기가 힘들었죠. 적응하기도 힘들고. 근데 제가 부모님한테 SOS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. 어머니한테. 또 어머니가 막 샌드위치 간식도 싸주시고 그러면서 같이 나눠 먹어라 뭐 이런 얘기도 해주시고 여러 가지 방법들을 했는데 맨 마지막엔 제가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서 먹지에다가 색 그림 그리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 친구들이 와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해서 뭐 이렇게 먹지에 그림 그리고 이런 것들을 했던 기억은 있는데 그 이후의 기억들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. 정말 조용했던 아이였던 것 같아요. 학교에 대한 기억이 없어. 근데 진짜 초등학교 2학년 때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난 다음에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다시 뭔가 내 안에 있는 활발함을 찾았던 이유가 있는데, 계기가 있는데 바로 두 명의 친구를 사귀게 된 거예요. 같이 잘 놀고 친하게 지내고 하면서 아, 나도 어떤 공동체 안에 용납을 받는다는 느낌을 받은 거예요. 진짜 그 두 친구가 없었으면 어떻게 보면 지금의 내가 없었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. 그러니까 좀 몸이 약하거나 적응을 못하거나 조용한 친구들이 있으면 좀 다가가서 인사도 해주고 어쩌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. 그래서 그 이후에 어떻게 보면 저 개인적으로 그런 친구들 보면 괜히 한 번 더 이야기하고 막 그런 친구들이 막 괴롭힘을 당하면 오히려 막 가가지고 막 혼내주고 친구들 막 그랬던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 이렇게 좀 살펴보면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있다면 손을 좀 내밀고 같이 함께 그 외로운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정말 정말 아픈 사람이 없으면 좋겠어요. 마음이. 저도 좀 그런 아픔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같이 함께 행복하게 더불어 살 수 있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덥네요. 그죠? 더운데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. 저는 다시 옷을 좀 입고 집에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으아, 너무 덥습니다. 정말 더워요.